여러분, 어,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네요. 그죠? 네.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도 이제 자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그니처잖아요. 자, 옆에 계신 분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주시고, 어, 미리 예, 반갑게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그 힙한 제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어, 첫 시간에 그 원래 의미를 좀 얘기를 제가 하면서 그냥 어떤 뭐 유행이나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사람을 뛰어넘어서, 예, 실제적으로는 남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 자기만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일 세기의 제자들의 모습, 아마 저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일 세기의 제자들의 모습이야말로 그 시대, 우리 언어로 이제 얘기해서 그 시대 가장 힙한 사람들이었을 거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어, 사람들에게 매력을 주었고요. 나도 저 공동체에 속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어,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의 힙함에는 여러 가지 비밀이 있었죠. 기쁨이 있었고, 순전한 마음, 함께하는 교제와 성찬, 또 하나님을 찬양함이라는 그런 키워드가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기쁨에 대해서 나눴고요. 오늘은 두 번째 비밀인 순전한 마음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첫 번째 시간을 보낸 다음에 한 이 주 동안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이 사도행전 말씀을 다시 묵상하게 되고 곱씹으면서 참 감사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더 깊은 확신을 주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먼저 요들에게도 나누었고, 또 성경 공부하고 있는, 회복하고 있는 한 친구하고도 또 나눴고요. 또 제자들의 반응들을 또 들으면서 되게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레슨 이후에 이제 바로 학교에서, 저희 학교에서 신학 포럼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침 지난번에 언급했던 그 목회 어, 데이터 연구소 그 대표가 와서 강의를 했어요. 쭉 뭐 여러 가지 얘기들 하고 있죠. 교회들이 어, 어떻게 변해야 되는가, 한국 교회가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 쭉 수치를 얘기합니다. 저 자리에서 사도행전 얘기는 안 했어요. 저분은 사회학자고 오로지 통계만을 얘기하는 분이기 때문에. 근데 많은 뭐, 뭐 전략, 방향 이런 것들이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다시 한번 사도행전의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더라고요.
네, 저번도 그런 얘기는 했어요. 핵심은 소그룹이다. 수많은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우리 조승원 형제도 그날 들었죠. 여러 가지 뭐 핵심 있어요. 뭐 여러 가지들 멋있는 말 많이 합니다. 근데 핵심은 소그룹이고 어, 교회의 공통, 공동체의 관계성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인도자에 의해서 끌려가는 게 아니라 어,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서로 자발적으로 교제하고 깊이 관계를 맺어가면서 그 사람들의 관계가 사실은 파워고, 똑같은 조건에서 몇 년 동안 성장하는 교회는 그것이 살아있는 교회였고, 아무리 조건이 좋고 인프라가 좋고 프로그램이 좋아도 그게 죽어있는 교회는 쇠퇴했다라는 게 핵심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도행전 말씀이 더 많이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점이 있지만 우리 교회가 여전히 일 세기에 나오는 성경적인 교회를 닮아가고자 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저는 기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교회의 방향성과 선교의 해법도 어떤 특별한 전략이 아니라 일 세기 사도행전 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설교 시리즈에서, 아, 이 설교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 형제자매들한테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혹시 놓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많은 분들은 잘하고 있을 거예요. 좀 희미해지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좀 살펴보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그것을 잘 채워간다면 이천이십육 년에 정말 하나님께서 더 많은, 올해도 정말 너무나 많은 축복을 주셨는데 더 많은 축복을 해주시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자, 이제 본문을 좀 볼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가보겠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모든 사람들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다. 사도를 통하여 놀라운 일과 표징이 많이 일어났던 것이다. 그리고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집집이 돌아가면서 빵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기쁘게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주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아멘. 예. 우리 기쁨에 대해서 그 다음에는 어, 영어로 보면 glad and sincere heart, praising God 나오죠? 예, 두 번째는 이 순전한 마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순전한 마음이란, 여러분 순전한 마음이 뭘까요? 이 순전이란 말을 우리가 잘 구어체에서 안 씁니다. 책에서나 가끔 나오는 표현이에요. 근데 한자로 보면 순수하고 완전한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일상에서는 잘 쓰지 않기 때문에 다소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성, 성경 원어를 보면 영어로 이제 퓨어 하트라고 돼 있고 아펠로테스라는 말을 씁니다. 그 말에는 단순함, 순수함, 또 그게 또 성실함과도 연결이 되죠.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 흥미로운 점은요, 이 단어가 돌멩이 없이 매끄러운 땅을 묘사할 때 그 땅을 의미하기도 했어요. 거기서 이 단어가 온 것입니다. 우리 마음밭, 성, 성경에는 밭을, 땅을 우리 마음밭이라고도 하는데요. 예, 돌이 가득한 저 땅이 아니라 돌이 제거된 평탄한 땅이죠. 어, 참 시원하고 참 편안하게 보입니다. 예, 제자들 마음속에 불안과 걱정과 뭐 비교와 두려움과 예, 그런 것들에 대한 돌멩이가 마음속에 가득 찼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들이 제거되어 평탄해진 마음의 상태가 된 것이죠. 상황은 그들의 상황 그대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통해 사람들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복잡하던 마음이 단순해지고 거칠었던 마음이 순수해졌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흔히 뭐 순수함 얘기하다가 순수함 좋은 건데 좀 순진함을 떠올릴 때도 있죠. 그것은 순진함이 아니라 그냥 뭐 세상 물정 모르는 순진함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치열한 삶 속에서 자발적으로 드러난 진짜 변화였던 것이죠. 이런 순전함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여러분, 처음에 우리 교회 왔을 때 여러분도 그런 질문, 그런 마음속에 그런 질문을 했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이런 질문을 품게 만드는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일 세기의 제자들이었던 것이죠. 잠언 이십이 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깨끗한 마음을 간절히 바라며 덕을 끼치는 말을 하는 사람은 왕의 친구가 된다. 저 깨끗한 마음도 이제 퓨어 하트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순수함은 정말 놀라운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우리 성경 구절을 보면은 왕의 친구가 된다고 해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까지도 신뢰와 친밀함을 얻게 해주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관계의 문을 여는 영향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도 순전함의 영향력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도 사람들 마음속에 돌멩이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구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또 통계인데요. 청소년 우울 불안 진료 건수가 육 년 사이에 약 세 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백구십삼 점 팔 퍼센트. 우리가 보통 뭐 통계 얘기할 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얘기해도 막 크다라고 얘기하는데 대단한 수치입니다. 예, 좀 심각한 거죠, 사실. 자살 관련 상담이 칠십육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엔에스가 만들어내는 그 비교와 불안, 가짜 모습들은 사람들에게 많은 피로감을 줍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기술 참 우리가 편리해졌어요. 그러나 편리해졌지만 영혼의 공허함은 채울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더 복잡해지고 사람들의 마음은 더 뒤엉켜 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역설적으로 더 단순한 거, 더 진짜인 거, 더 순수한 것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진정성, 진정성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감동을 받죠. 저 역시 교회 방문해서 제자들 보며 감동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말씀에 순수하게 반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매일 자신을 돌아보던 것. 작은 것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 선택하려고 애쓰는 모습들이요. 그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처음에 교회 왔는데 뭐 투박했습니다. 제가 가끔 얘기하지만 투박한 거 투성이었습니다. 설교자도 한국말도 잘 못하고, 그런데 뭐 사람들이 뭐가 좋다고 반응하는지, 뭔가 세련되고 다듬어지지 않았지만 그 순수함과 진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제자들의 예배였죠. 그 순전함이 제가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지만 제가 실제적으로 성경 말씀대로 살고 있고 그렇게 사도행전에 이전에 나오는 것처럼 살고 있는 공동체를 봤을 때 저는 말씀에 대한 더 확신을 갖게 되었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찾는데 더 도움이 됐던 것이죠. 이제 우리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러한 질문이 떠오를 것 같아요. 도대체 초대교회의 순전함은 어디서 온 것인가?
두 번째 포인트, 순전함은 진실됨에서 온다. 자, 우리 이 순전함, 아펠로테스라는 말은 결국 한 가지에서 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지면 마음이 단순해집니다. 왜 그런지요? 우리 한번 이 용어 한번 볼까요? 또 다른 단어, 비슷한 단어인데요. 하플루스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도 비슷하죠? 단일한, 단순한, 진실한 이란 뜻이 있습니다. 또 저 말은 두 겹, 뭔가 섞여져 있는 그 말의 반대말로 나온 단어예요. 두 겹, 뭔가 섞여 있는 그것과 당일한 한 겹이라는 뜻이 또 있어요. 자, 누가복음 십일 장에 예수님은 저 단어를 쓰십니다. 십일 장 삼십 절. 네 눈은 몸의 등불이다. 네 눈이 성하면 네 몸, 몸, 어, 온몸도 밝을 것이요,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네 몸도 어두울 것이다. 우리는 성하면으로 번역을 했지만 healthy라고 번역을 했지만 같은 말이에요. 하플루스예요. 예. 그러니까 너의 눈이 한 곳을 바라보면 그리고 단순해지면 온몸이 빛으로 가득 찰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마음의 상태가 어떤 내 의지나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내 시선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시선을 여러 곳을 왔다 갔다 하면 마음은 복잡해지고 어두워집니다. 하지만 시선을 하나님께만 두면 마음이 한 겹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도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눈가림을 하지 말고 주님을 두려워하면서 성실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예, 저기에 제가 주황색으로 칠한 성실한 마음, 저 단어가 하플라스라는 단어인 것입니다. 종으로 살고 있는, 그 당시에는 종의 제자도 있었고 주인된 제자도 있었잖아요. 근데 종으로 살고 있는 제자들에게 사람에게 하는 것처럼 눈가림을 하지 말고 주님 앞에서 일하는 거라고 생각하라 라는 말인 것이죠. 네. 이 초대교회의 순수함은 단지 그들이 착하고 인격적이라서가 아니라 시선을 하나님 한 분에게 고정했기 때문에 바로 하플루스가 만들어진 열매였던 것입니다. 예, 한 문장으로 말하면 이럴 거예요. 그냥 시선의 단순함이 삶의 순수함을 만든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이 복잡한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 순전한 마음은 어떻게 우리 삶 속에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첫 번째, 구체적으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십시오라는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까요? 저 책은 참 유명한 책이죠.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예. 윌로우 클릭의 빌 하이벨스 목사가 쓴 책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혼자 있을 때가 진짜 나라는 거죠. 우리가 저 질문을 하게 되면은 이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혼자 내가 스마트폰을 보게 될 때 나는 누구인가? 배우자에게 말할 때 어, 내가 많은 사람들 앞에 잘 알지 못하는 어, 좋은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지만 그냥 배우자하고 둘이 있을 때, 배우자하고 말할 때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있다고 느끼는 마음으로 내가 말하고 있는가? 라고 질문하게 되겠죠. 자녀에게 말할 때 그냥 나의 자녀한테 그냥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에게 말할 때 하나님의 시선 아래 내가 있는가? 라는 질문을 우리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관계가 건강해지려면 둘 사이에 예수님이 항상 계셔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 앞에서 하기 부끄러운 행동이라면 둘만 있을 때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단순해지고 투명해지면 우리 삶의 많은 부분에서 우리 마음이 한 겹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삶 전체가 가벼워질 겁니다. 아멘. 두 번째 적용할 거는요, 여러분 진짜 나눔을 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도 자연스럽게 투명해지지 않을까요? 네. 우리도 참 네, 솔직하게도 잘 나누고 우리 마음을 있는 그대로도 보여주지만 아, 참 지혜로워서 나의 삶 모습도 잘 척하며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나의 삶 모습만 보여주지 말고 여러분 실패와 연약함, 고민도 나눠주시고요. 서로 기도하고 붙잡아 주시고 격려하십시오. 아멘. 우리 공동체에는 진짜 나눔이 가능한 소그룹이 많이 있습니다. 아멘. 너무 격려됩니다. 너무 자랑스럽고요. 하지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혹시 예전만 못하다면, 우리 관계가 좀 얕아졌다면 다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순전함이 누구의 돌멩이를 걷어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순전한 마음으로 나누는 여러분의 교제가 누군가는 좀 이렇게 거친 마음, 좀 돌멩이처럼 얽혀있는 그런 마음을 지울 수 있는 용기를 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 결론을 맺겠습니다. 순전함은 세상을 이기는 힘입니다. 초대교회가 로마를 뒤집었죠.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죠. 전략이나 조직이 아니었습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그 마음이 그 공동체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그 순전한 마음의 공동체가 로마를 변화시켰던 거죠. 순전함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단순한 시선에서 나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합시다. 그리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단순하고 투명한 순전함으로 우리 승부합시다. 그게 진짜 HIP한 제자의 삶이기 때문이죠. 아멘. 마치면서 소그룹 나눔을 한번 여러분 오늘 이 질문 한번 해보십시오. 요즘 내 마음을 복잡하게 만드는 돌멩이는 무엇인가요? 두 번째는 이번 주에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기 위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 세 번째, 내 삶의 순전함이 누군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실제로 경험했던 적이 있다면 나는 우리 모두는 경험했죠. 예, 아마 그렇다면 아마 놀라운 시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